한 번에 합격 해커스.
네, 반갑습니다. 김재규입니다. 이 시간에는 2차 채용 커리큘럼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리큘럼을 좀 자세히 여러분들이 1차 시험을 보고 난 다음에 저에게 상당히 많이 그 질문들을 해서 이 질문한 내용들의 공통점 부분까지 해서 상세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 개인 소개는 여러분들이 참고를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먼저 커리큘럼을 소개하기 전에 책을 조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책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상당히 그 궁금한 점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이제 여러분들에게 질문받은 내용들의 공통적인 부분을 포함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내용의 핵심 서브노트라고 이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는 그 핵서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처음 보신 분들은. 그래서 핵심 서브노트인데, 저는 그 경찰학을 기본서가 따로 없습니다. 그 전에 기본서가 있었는데 굳이 기본서를 공부하지 않아도 되게끔 이 핵서를 여러분들 촬영해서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 기본서를 대신하면서도 요약서를 대신하는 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단권화까지 모두 다 시켜놓은 이 세 가지를 다 아우르는 이런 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페이지 수가 596페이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다 아우렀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이 책 한 권 가지고 이론은 정리가 끝나고 요 한 권으로 모든 것을 마무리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한 권을 가지고 뭐 여러분들이 뭐 객관식을 풀던 모의고사를 풀던 OX를 풀던 항상 이 책을 옆에 두고 이제 여러분들 화를 시켜 놓으시면은 좋은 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번에 새롭게 이제 그 개정된 책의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이따 이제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제 이총기라는 책이 있는데, 그 이총기라는 책이 어떤 책이냐면 요 책을 먼저 설명을 좀 드리고 병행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이제 22개년입니다. 다시 이제 개정돼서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은 21개년 총알 기출 OX로 이렇게 들어가 있을 건데, 요번에 이제 개정판은 22개년 총알 기출해서 이제 요거를 약칭을 해서 이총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 내용은 말 그대로 22년 동안 그 승진, 그 다음에 채용, 그 다음에 경채, 경간부, 기출된 내용들을 중복지문 하나도 없이 하나씩 하나씩 OX로 만들어 놓은 이런 책입니다. 그래서 요 책은 이 OX를 넣어놓고 그 다음에 OX에 따르는 아주 컴팩트한 간단 명료한 해설을 넣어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까지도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 조금 전에 앞에서 설명드린 핵서와 이 이총기는 이제 요게 이제 핵서인데 요 내용은 목차와 내용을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에 핵서를 공부해도 이총기를 펼쳐놓고 또 이총기를 공부해도 핵서를 펼쳐놓고 요렇게 공부를 하게끔 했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목차도 같고 그 다음에 내용도 같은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그 요 PPT로 해서 그 이총기의 내용을 그 이론으로 설명을 하면서 번호를 넣어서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그것도 불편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개정판을 내면서 이총기 관련 번호를 여기 핵서의 관련 내용에 이제 지문으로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부분들도 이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넣어놨냐면은 요렇게 넣어놨습니다. 요게 지금 핵서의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요게 지금 이총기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보시면은 알겠지만 여기에 목차와 여기에 내용이 똑같게 만들어 놨다, 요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이제 개정판으로서 이제 가장 그 여러분들에게 이제 좀 편리하게 공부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게 뭐냐면은 그게 바로 이제 요거예요. 내용 안에 이제 여러분들 보면은 번호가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번호가. 이 번호가 들어가 있는데 이 번호가 뭐냐면은 여기에 있는 내용이에요. 여기에 지금 2번이 있잖아요. 그럼 2번 번호를 여기에다가 아예 핵서 내용에다가 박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요 3번이 있으면은 3번 내용을 여기에다가 박았어요. 그래서 전체 부분을 이제 박아놨는데, 요거는 왜 이렇게 해놨냐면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요거를 저는 부부라고 표현을 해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는 이제 이총기만 따로 보신 분들도 있고 핵서만 따로 본 분들도 있고 이러는데, 될 수 있으면은 두 권을 같이 보시면은 엄청난 시너지가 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처음 그 이론 공부를 하실 때에 그냥 이론 공부를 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 이론을 왜 공부합니까? 문제 풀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객관식을 풀기 위해서 수험생활에서 이론 공부를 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객관식에서 필요로 하는 만큼만 공부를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잖아요. 더도 할 필요 없고 덜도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경찰학은 40문제로 문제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저는 제 목표는 36문제까지는 정확하게 어느 정도는 우리가 배우는 내용, 그 다음에 네 문제는 예상치 못한 문제여도 소거법으로 풀어낼 수 있는 충분한 배경적 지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게 만들어야겠다 라는 이런 부분으로 저 지금 여러분들에게 그 경찰학을 접근을 시키고 있는데 정확하게 방향이 맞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이론을 공부할 때에 여기 지금 기출이 이 이론과 관련해서 어디에서 어떤 내용이 출제가 되었는지 이 부분들을 초기에는 이총기가 방향을 잡아주는 것이죠. 여기 내용을 공부할 때 아, 요런 내용이 기출이 되었구나, 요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반대로 이제 여기 지금 이총기를 공부할 때 그냥 공부를 지문 하나하나를 공부하시면은 여기에 있는 내용이 어디에서 어디에 있는 내용이 나오는지를 모르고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느낌이 오지 않고 배경적인 환경이 여러분들에게 여기 꽂히지 않으면은 그럼 무조건 외울 수밖에 없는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런 곳은 나중에 실전 시험을 봤을 때는 사실은 경쟁력이 좀 떨어지죠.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을 보실 때에 핵서의 내용을 딱 보시면 아, 내용이 어디에서 어떤 내용이 여기에 나왔구나, 이렇게 하면은 이총기를 풀 때에 핵서가 회독이 자동으로 되는 효과가 나타나고, 요럴 때 이제 중요한 것은 핵서에다가 오답 포인트라든가 여러분들이 필요라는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나중에 마무리할 때에 최종적으로 이 핵서만 한 권을 가지고 있어도 이게 연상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객관식이 이때 이제 소개를 또 드리겠습니다. 이 연동이 되는 이런 형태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잘 활용을 하시기 바라고, 자, 그 다음에 이게 플러스 천재는 뭘 말하냐면은 조금 전에 이제 여러분들 핵스하고 요렇게 이총기를 동시에 공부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기본 이론 강의라고 제가 표현을 하지만은 동시에 핵스와 이총기를 동시에 기본 이론 강의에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동시에 공부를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시간상으로도 엄청난 세이브가 됩니다. 기본 이론 따로 공부할 필요 없죠. 그 다음에 이론을 공부한 다음에 따로 기출을 볼 필요가 없다는 것이요. 동시에 처음 할 때부터 동시에 시작한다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이제 제 강의를 듣고 혼자서 공부를 하신 다음에 자신감이 어느 정도 생긴 다음에, 그래서 플러스 천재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 두 권을 자신감 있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총기는 100% 기출문제이기 때문에요. 그럼 기출문제가 아닌 핵서의 내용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플러스 천재는 보시다시피 기출 중에 가장 경쟁력이 있는 기출문제, 그러니까 뭐 그 전에 나왔던 문제 중에 아주 좋은 문제는 문제 통으로 하나를 그대로 넣지만 하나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뭐 두 개, 세 개, 네 개를 믹서해서 기출을 종합해서 기출 문제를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예상 문제입니다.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플러스 천재를 보면서 상당히 경쟁력 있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이러한 예상 문제를 딱 만들어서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했던 내용을, 여기는 OX이니까 이총기는요, 여기를 사지선다형으로 이제 공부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저는 OX가 별로 저에게는 안 맞아요, 이렇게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헥스하고 이 플러스 천재와 한 쌍을 이루어서 공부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원래 이제 제가 만들어 놓기로는 요 헥스와 이총기를 하신 다음에 플러스 천재로 단계적으로 들어가게끔 공부를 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참고하셔서 요 두 개로 하셔도 되고 헥스와 플러스 천재로 사지선다형으로 바로 들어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커리 중에 하나가 이제 요게 이제 무슨 내용이냐면은 조금 전에 헥스와 이총기는 이때 이제 커리 전체적인 걸 말씀드릴 때 종합적으로 정리를 드릴게요. 요 내용은 무슨 내용이냐면은 이제 헥스하고 이총기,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천재가 이제 딱 세 가지가 다 공부가 되었잖아요. 이제 공부가 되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출제 가능 부분들, 응용될 부분들, 그 다음에 함정적인 부분들을 목차순 진도별로 해서 상당히 요 부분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반응이 좋습니다. 요거를 딱 진도별로 해가지고 여기에 약점 있는 부분들을 문제로 만들어서 이게 하프 20문제에서 실제로 문제를 만들어서 실전에서 시험을 본 다음에 해설을 하고 해설지를 마지막에 주는 이런 방식으로 진도별 모의고사를 공부하는데, 앞부분에 플러스 천재에서 가장 많이 실력이 먼저 늘어요. 그 다음에 거기에 약점 있는 부분들이 진도별 모의고사에서 이제 완전히 이제 보강이 되는 이러한 구도로 이루어집니다. 이제 요렇게 해서 이루어지다 보면은 이제 마무리로 이제 총알 총종기 모의고사에서 여러분들 약칭해서 이제 총총모라는 걸로 해가지고 이제 마무리 말 그대로 동형 모의고사입니다. 실전과 똑같은 형태의 모의고사를 임용용 비율대로 해서 이제 40문제를 만들어서 이제 책자로 해서 모의고사로 나가는데, 요 부분들도 실강을 들으신 분들은 실전에서 시간을 정해놓고 문제를 풀어보고 요 내용을 해설해주는 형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은 모두가 다 핵서, 이총기, 플러스 천재, 그 다음에 진도별 모의고사 요런 내용들에서 이제 가장 출제 빈도가 높은 내용들을 총총모로 이제 엮어서 정리를 해서 들어가고, 여기에 이제 플러스 알파를 해서 이제 그 사이에 개정된 내용들도 있으면 모두 반영해서 들어가는 요러한 구도로 해서 정리가 되는 것입니다. 요렇게 하면은 정규 이제 내용은 다 끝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시험 직전에 뭐 여러분들이 익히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잘 알겠지만 막직자 해서 이제 탐지특강 해서 이제 마무리로서 이제 그 사이에 개정된 내용이라든가 시사성 있는 문제라든가 그 다음에 출제 빈도가 높은 내용이라든가 이제 아주 암기성 있는 내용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그 대통령령이라든가 아무튼 위원회라든가 이런 내용들을 최종 점검하는 시간으로 해서 이제 마지막 마무리하는 이런 과정으로 이 책을 엮어놨습니다. 저는 뭐 요 형태로 모든 책이 들어가고 이 이상 하나도 그 여러분들에게 제시한 것은 없습니다. 요 정도만 가져도 여러분들 지금 요즘 트렌드 시험에서 뭐 넘치는 요런 내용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요거를 이제 올인원 교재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어떻게 지금 제가 강의 진행을 하고 있냐면은 여러분들 그 초시생하고 재시생을 구별해서 제가 말씀을 간단히 좀 드릴게요. 초시생은 지금 여기 지금 3월, 4월, 그 다음에 5월, 6월, 7월, 8월 이렇게 두 달 단위로 해서 기본 이론이 끝이 납니다. 잘 들으세요. 이 부분들이 이제 가장 질문을 많이 해요. 지금 3월에 강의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제 학원 공사 관계로 3월에 이제 이 강의 촬영이 안 돼서 4월부터 강의 촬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존에 작년 9월에서 11월까지 기본 이론 강의로 해가지고 146강의 촬영이 된 기본 이론 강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심화 이론 강의가 있는데 심화 이론 강의하고 기본 이론 강의의 차이가 뭐냐면은 기본 이론 강의는 처음부터 각론까지 빠짐없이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 심화 이론 강의는 총론은 모두 다 자세히 설명을 하지만 각론은 주요 내용만 설명하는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하냐면은 여러분들 한국경찰사 앞부분까지 기존의 146강에 있는 내용을 동기화를 시켜 드릴 겁니다. 이렇게 쭉 여러분들 불편하지 않게끔 듣게끔 동기화를 해서 시켜드리고, 4월 강의부터는 개정판 책 내용으로 강의가 이제 한국경찰사부터 시작해서 4월 달에 각론이 끝이 납니다. 각론이 끝이 나는데 이때 여러분들이 주의할 건 뭐냐면은 총론에 해당되는 징계, 경찰 자경법, 경찰관 직무집행법, 외국경찰 파트만 가장 여러분들이 어려워해서 그 파트만 딱 빼내서 4월 달에 시작하는 심화커리에서 다루어 줄 겁니다. 그러면은 요 내용만 빼고는 총론부터 각론까지 모든 강의가 이루어지는데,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는 이제 제시를 하시는 분들은 잘 들으시고, 초시생은 그냥 이대로 쭉 따라오시면 됩니다. 각론까지. 그래서 이제 이 심화를 강의를 한 징계부터 외국 경찰까지 한 내용을 기본 이론의 그 부분에 붙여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개정 내용으로 가는데, 여기 지금 3월 달에 강의가 찍히지 않는 강의는 5월 달에 한국경찰사 앞부분까지 개정판에 의한 강의를 촬영을 해서 앞부분 동기화시킨 부분 있잖아요. 기존에 했던 그 부분과 바꿔치기 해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개정판에 의한 강의가 4월 안에 모두 다 컨텐츠 인강 촬영에 대해서 다 인강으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급하신 분들은 이제 제시생 입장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잘 들으셔야 할 게 뭐냐면은, 지금 현재 우리가 3월 16일 날 1차 시험이 끝나고 3월 말, 그 다음에 4월 원래 이제 17일부터 이제 여러분들에게 심화거리가 저는 시작된다고 그랬는데, 지금 이제 공사가 좀 앞당겨져서 일주일이 좀 앞당겨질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3월 말부터 그 이전까지, 뭐 4월 중순까지여도 인강이니까 중순까지 기존에 9월에서 11월까지 찍어놨던 그 이론 강의를 처음부터 끝까지 쭉 들으라고 제가 지금 안내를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지금 우왕좌왕 멈칫멈칫 하다가 3월, 4월 중순 그냥 가버리거든요. 그러면 제시를 하신 분들은, 제 강의를 들은 분들은 종합 정리 차원에서 한번 쭉 복습 없이 한번 들어보시면은, 아, 내가 뭐가 부족하고 뭐가 문제가 있었구나. 그래서 정리가 딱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 강의를 한 번도 지금까지 듣지 않았던 분들도 이미 공부가 좀 어느 정도 돼 있기 때문에 제 강의를 쭉 들어보시면, 아, 이 부분이 이렇게 정리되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정리를 빠른 속도로 한번 해보시라는 취지에서 그렇게 하는 거고, 만약에 이제 개정판으로 나는 4월 말까지 해보고 싶다 그러면 아까 초시생에게 소개한 이 내용을 그대로 따라가시면은 4월 말까지 해서 이제 각론까지 정리가 되는 요런 구도로 갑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전에 플러스 천재도 소개했고, 진도별 모의고사 소개했고, 총총모도 요렇게 소개했고, 막직자도 소개했는데, 8월에 이제 2차 시험이 있으니까 5월 달에 플러스 천재, 4월 달에 재시생은 심화커리에서 그 총론에서 어려운 파트 있잖아요. 징계, 그 다음에 경찰 작용법 파트, 경직법 파트, 그 다음에 외국경찰 파트는 여기에서 강의를 해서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은 저에게 강의를 듣지 않았던 분들도 지금 9월부터 11월까지 기존에 촬영했던 내용을 쭉 한번 보라고 그랬잖아요. 그걸 본 다음에 심화커리 요걸 보면은 개정판에 의한 내용이 정리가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내용들이 요번에 개정해서 이제 행정기본법, 행정절차법, 행정심판법, 행정소송법 요런 내용들이 아주 많이 여러분들 법령특강했던 자료들이 보강이 되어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런 형태로 이제 진행 과정이 이루어져서 이제 8월 시험까지 정리가 되고, 마지막으로 이제 여러분들 뭐 잘 아시겠지만은 매달 이제 시험이 있어서 3월 달은 법령 특강을 하지 않았습니다만은 또 다시 법령 특강을 매달 한 번씩 진행을 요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 철저하게 2차 시험을 대비하게끔 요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컴팩트하게 여러분들 레시피를 많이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 원 없이 공부하시고, 거듭거듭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핵서와 이총기를 여러분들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전까지는 요것저것 생각하지 마시고 반드시 그 부분들을 철저히 회독을 많이 하셔가지고 자신감을 얻어 놓으면은 조금 전에 소개했던 이 내용들은 모두가 다 핵서와 이총기를 기반으로 해서 확장이 되는 내용들, 객관식 내용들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빠르게 여러분들이 공부가 속도가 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아, 이 부분들까지 나는 자신 있게 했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때에 이제 다른 것들도 참고를 하시고 그러면은 흡수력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이제 마무리로 핵서는 594페이지에서 2페이지가 늘어서 596페이지인데 전체 통으로 보면은 한 100여 페이지 정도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은 부분이 바뀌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양적으로는 거의 2페이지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총기도 개정 내용, 그 다음에 채용 경채 승진까지 개정 이제 기출된 내용들을 모두 다 반영을 해서 새롭게 출간되는 책으로 여러분들 2차에서 완벽하게 여러분들 경찰학을 효자 과목이 될 수 있도록 또다시 정확하게 방향을 잡아주고 만들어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을 믿고 저 김재규 경찰학을 믿고 같이 완전한 효자 과목으로 만들도록 이렇게 하시죠. 감사합니다.